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투자 심리와 인지 편향이란 걸 배워봤었습니다. 손실회피, 과잉 확신, 권위 의존 편향 등 정말 많은 편향들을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이런 편향들을 이겨내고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를 하려면 반드시 본인만의 근거를 가져야 합니다. 투자 초보일수록 전문가나 유명 투자자의 말을 절대적으로 신뢰를 합니다. 물론 그분들의 의견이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투자의 거장이라 하더라도 매번 맞출 수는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본인이 왜 그 자산을 사고 파는지에 대한 본인만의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심지어 초보자가 하는 말도 무시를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과의 주장과 반대로 할 수 있는 나만의 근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투자의 근거를 스스로 명확히 찾는 과정에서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시스템 원의 판단을 막고 보다 이성적이고 신중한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원적인 지식 없이 표면적인 정보들만 접하게 되면 몇 년이 지나도 본인의 실력이 쌓이지가 않습니다. 미술관에서 좋은 작품들을 많이 본다 해서 갑자기 작품 해설의 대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각 작품들을 관통하는 미술사와 기본 이론을 한 권이라도 읽고 작품들을 많이 봐야 그 시간들이 가치가 있겠죠. 트레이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기술적 방법을 공부하고 지금은 너무 고점인데 좀 더 가격 조정을 주면 진입해야겠다, 또는 아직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이야, 나는 상승 추세가 나오면 진입할래 등의 본인만의 주관을 담아 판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때부터 진짜 본인의 실력이 차곡차곡 쌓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먼저 행복해야 합니다. 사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투자와 행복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투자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과하게 받거나 감정이 흔들리면 올바르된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감정이 안정적이고 스트레스 관리가 잘 된다면 시장의 변동에도 침착하고 합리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물학자 토마스 카라코의 실험에서 배고픈 새들은 위험한 선택을 더 많이 했습니다. 배고프고 마른 동물은 작고 확실한 보상으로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없기 때문에 불확실한 도박을 감행하는 것이죠. 이건 가난한 사람들이 도박이나 한방을 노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부정적인 상태일수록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기 쉽다는 것이죠. 반대로 행복하고 안정적인 상태에서는 더 차분하고 합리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회사인 골드만삭스에서도 직원들에게 명상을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것이죠.
운동, 명상, 가족과 시간 보내기, 취미생활 등으로 체력과 멘탈을 관리를 해보세요. 그럼 분명 매매도 더욱 잘 되실 겁니다. 세 번째, 투자 기록을 꼭 하세요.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매수를 하기 전에 이 자산을 왜 사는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 것인지 계획이 미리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매도한 이후 기록을 해보세요. 내가 생각했던 근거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실수가 있었다면 어떤 실수가 있었는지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워렌 버핏 같은 투자 대가들도 꼼꼼히 기록을 한다고 합니다. 숫자뿐만 아니라 내 생각을 돌아보며 성장을 하는 것이죠. 제가 작성하는 투자 항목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투자에 임하기 전에 나의 상황에 대해 작성해 봅니다. 나의 심리 상태가 행복한지, 일과 중 스트레스가 많지는 않았는지, 현재 탐욕으로 돈을 빨리 벌고 싶어 하지는 않는지 등을 먼저 체크합니다. 두 번째, 투자 의사결정입니다. 이 상품에 대한 나의 지식 수준은 과거에 매매한 적이 있다면 매매의 성과는 어떠했는지, 이 상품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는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매매할 것인지 등입니다. 세 번째, 매매 돌아보기 단계입니다. 얼마에 청산을 했는지, 원래 계획대로 되었는지, 리스크 관리는 잘 되었는지에 대해 작성을 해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든 조금이라도 기록을 하는 습관입니다. 다행인 것은 일지는 쓰면 쓸수록 재미가 붙습니다. 오늘은 투자의 근거를 가지는 것, 행복한 상태 유지하기, 기록하는 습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실천한다면 투자에서도 분명히 좋은 성과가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